기억하고 있으면 좋은 게 이제 play a role인데 play a role 여기 앞에 무슨 역할이다 할 때 아까 여기 나왔던 significant 쓸 수 있고요. Major 같은 거 쓸 수 있고요. 중요한 역할. 여기는 지금 meaningful 썼고요. 그 다음 제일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 pivotal role 이런 거 있고요. pivotal. Play a pivotal role 하면 중추적인 역할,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거고 key role, major role, important role 다 쓸 수 있는 거야. 너희들은 기타 등등이란 말을 종종 쓰니? 나는 잘 써. 그래서 and so on 말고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쓰는 기타 등등은 뭐 있어? No, etc. etc라고 표현하지만 etc라고 표현을 해야 되고요. etc. 이렇게 되는 거고 and so on도 있고 뭐 and so forth도 있고 이게 and 나는 이거 좋아해. And the like 이런 것도 있고 and the like. 그래서 기타 등등 할 때 and the like, and so forth, something like that, stuff like that, and so forth, and so on, and so on, and so forth, and so on, so forth, and so on, and so forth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예, 그래서 기타 등등 and so on and so forth, and the like, etc. Okay? 그러니까 이게 별거 아니어도 이것도 또한 여러분이 면접 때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딱 보여주면은 그거를 잘 쓰면 잘하는 척하게 들릴 거고 지금 막 하는데 and so forth 이러면 이상할 거고 그잖아. 우리도 몸에서 기타 등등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은 그걸 쫙 쓰면은 걔네들이 볼 때는 잘하는 거고. 네, 여러분 면접일 때 그 앞부분에 1, 2분은 절지 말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연습을 해야 돼. 앞에 1, 2분, 앞에 1분. 진짜 더 중요해서 한 30초. 그때만 안 절어도 그 완전히 분위기 바꿔줄 수 있어요. You can set the tone. You can set a different tone. I'm serious. Okay? 근데 그걸 절어. 거기를. 그 앞에 30초를 절어버리면은 그냥 이렇게 요런 상태로 보고 본단 말이야. 그러면 그 뒤에 저는 게 아, 실력 부족해서 저는구나. 근데 30초 한 40초 정도 잘했어. 그러면은 뒤에 저는 건 아, 생각하면서 지금 얘는 얘기하느라고 그러구나. 달라. 저는 진짜 I'm serious. 진짜 좀 다르다. 아무튼 그렇고 are exacerbating the problem. Exacerbate 좀 어렵게 보이긴 하잖아. 그지? Aggrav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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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화시키다. Wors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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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gravate, worsen, exacerbate. 한번 적어볼까? Exacerbate. 발음인 Exacerbate. Exacerbate. 어려운 단어야. Article에서 나오는 그래도 그래 이런 단어도 있구나 이렇게 네. 악화시키다. 네, 알아놓으시면 되겠고 그래서 악화시키는 겁니다. 네, 좋아요. 네. 아까 hit과 관련된 거 여러분, 네. 아까 뭐 몇 개 썼죠. Hit the screens 하면은 개봉하다. Hit the 뭐 할까? Hit the books 하면은 공부하다. 또 뭐 있어요, 여러분? Hit the books. Hit the gym. Book 써야 돼. Hit the gym 하면은 예, 운동하러 가는 거고. Hit the street.
약간 데모하는 거예요. 그래서 people, no, no, no. Take the street이야. 이건 지울게. 쓴 김에, 예. Take the street. Take to the street. 이것도 체크해봐야겠다. Take to the street. 이렇게 took to the street 이렇게 되는 거거든. 네, 이거는 네. 아니, 쓴 김에 니들 한번 체크해봐. 이거 있을 거야. 예. 그래서 people took to the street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예, 거리로 나아가다 이런 뜻이 있어. Take to the street. 아니면 말고. 오케이? 오케이, 구글 쳐봐봐. 그래서 take to the street 이렇게 한번 쳐봐봐. 갑자기 이제 나와서 hit the screen 해가지고 hit과 관련된 거 지금 하고 있다가 hit the hay, hit the sack, 오케이, sack. 이거 잠자리에 드는 걸 hit the hay, hit the sack이라고 그러고요. 이거 있냐? Take to the street이라고 있지? 여기 S 붙였니?
시위에다
여기 시위하는 거 있지? 그러니까 거리 나아가다는 거야. 그래서 시위하러 나아가는 걸도 그래서 뉴스에서 많이 나와. Many people took to the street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와서 오케이. 네, 이런 거고. 네. 이런 거 한번 찾아봐. Hit the shelves 한번 찾아봐. Shelves. Hit the shelves. 상품이 이제 진열되다는 거야. Hit the shelves. 찾아봐. 찾아봐서 Google it and 있으면 있는 표현이야. Hit the shelves. 이런 것도 있을 걸 아마. 있지 않아? Shelves랑 관련된 거. 오케이.
상품이 출시돼.
조금씩 되잖아요. Hit the shelves. 이렇게. Hit과 관련된 거 지금 많아요. 너무. 그래서 뭐 hit the hay, hit the sack, hit the road. 출발하다, 떠나다. It's time to hit the road. Hit과 관련된 게 너무나 많아요. Okay? Nonsense. It doesn't make any sense. Nonsense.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Nonsense. 우리 nonsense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그지? Nonsensical. 그 형용사 이렇게 나오는 거야. Nonsense고 nonsensical 하면은 그냥 말이 안 돼. 이런 뜻이 되는 거거든. Nonsensical. 그래서 이제 말이 안 돼 할 때 it doesn't make any sense. It doesn't make any sense. 이렇게 많이 쓰는 거고 it makes no sense, right? It doesn't make any sense. It's big, 막 이런 막 욕도 하는 거고 it's bull, bull, big, 뭐 right? And bull, it's, 막 이런 것도 하기도 하고. Come on, so 할 수 있는 예, 목표다. 할 수 있다. Doable, okay? 할 수 있는 거야, okay? 너무 쉬운 단어인데 많이 못 쓰는 단어다, 얘들아.
Doing.
Doable이라고 그래. Able에다 이게 do에다가 able 붙여서 할 수 있는 doable. It's doable, right? 진짜 그러지 않니? 쉬운 단어인데 못 쓴 단어인지 아니니? 거의 안 보는, 못 봤던 단어지. 야, 처음 봤지. Doable. It's doable. It's possible. Okay? It's feasible. Okay? 네, 다 가능한, 네, 가능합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아유, 또 오랜만. 얘들아, 이것도 나온 김에 정리 한번 하면 E, M, P, A, T, M, Empher PHG 잘못됐지, 선생님이? PHG. 네. 요게 있고 emphasize가 있고요. 네. EMPATHIZE가 있거든. 네. 그래서 위에 거는 강조하다는 뜻이야. Emphasize. 그래서 이렇게 할 땐 요 PH가 F 사운드 나가지고 emphasize. 이거는 S 발음이잖아. 그래서 이거는 강조하다는 뜻이고 밑에 거는 M 요 P 발음이고 요게 번데기 발음이야. Empathize. 그래서 empathize with는 이제 공감하다는 뜻이 되는 거고, 얘들아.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empathy가 되겠지. 예, empathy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는 emphasize. 뒤에 on 안 써요. 타동사로 쓰는 겁니다. 뭐뭇을 강조하다 이렇게 할 때. Highlight, underline, underscore 이런 뜻이야. 예, stress 강조하다 할 때 stress, underline, 밑줄 그어 underline, underscore. 오케이. 예, highlight 형광펜 할 때 highlighter 이렇게 되는 거. 강조하다 할 때. 그 발음, 예, 발음도 챙기고 이렇게 비스무리한 단어니까. 요건 정리해놓으면 좋아, 진짜 이거는. 그래서 강조. 그래서 sustained. 네. 우리가 보통 유지하다. 네. 근데 sustain an injury 하면은 까먹기 전에, 네, sustain an injury 그러면 부상을 입다도 돼요. 부상 입을 때도 이 단어를 쓰기도 해. 근데 sustain은 당연히 유지하다, 지탱하다, sustainable. 그지? 유지할 수 있는. 그 요즘 여기 이런 거 이제 뭐 계속 옛날부터 요즘 나온 단어 아니야. Sustainable development 하면은 예, 발전은 발전인데 유지할 수 있는 개발 발전이 뭐냐면 이제 환경 생각하는 발전을 가리켜. 이걸 sustainable development. 그러니까 옛날에는 발전을 하긴 했는데 환경을 너무 생각 안 하다 보니까 지금 뭐 뭡니까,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뭐 이제 억제하려고 이제 이렇게 하려는데 somehow 좀 늦은 감도 없긴 없죠. 늦은 감도 있죠. 네, 그래서 아무튼 sustainable development. 네. 얘들아, 연기하는 거 내가 좀 가볼까? 연기하다. 자, 연기하다 할 때 우리 지금 나온 거 뭐 나왔어? Delay 나오고 지금 postpone 나왔지? 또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 연기하다. 얘기해봐. 좀 뒤로 미루는 거 할 때. 어? 예, put off 있고요. 그죠? 띄어서 또 push back이 참 그 회화에서 많이 써. Push back. 뒤로 미루는 거야. 그 다음 좀 formal한데, 뭐, formal하진 않, 그렇게까지 formal하지만, 그냥, 그래 뭐, procrastinate라 해서 좀 해야 될 것 좀 뒤로 미루는 걸 procrastinate라 그래. 그래서 여기서 procrastinate라 해서 or 붙이면은, 맨날 그 안 하고 뒤로 미루는 사람 있지? 그런 사람도 표현할 수 있어. Procrastinator야. 그래서 hey, come on, stop being a procrastinator 하면은 아, 좀 그만 좀 연기해라. 좀 게으른다는 뉘앙스가 있는 거죠. Procrastinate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이렇게도 쓸 수가 있어요. Procrastinate. 그래서 이런 것들 delay, postpone, put off, push back 이런 것들이 예, 연기하는 거야. 그래서 회화할 때는 이거 많이 쓴다고 생각하면 돼. Push back, 뒤로 미루는 거야. 그 앞으로 땡길 때도 있잖아. 스케줄 땡길 때는 예, 뭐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Move up, 앞으로 땡기는 거야. Move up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
근데 보면은 살짝 이 연기의 표현이 훨씬 더 다양해. 그 이유는 뭘까? 예, 사람들은 연기를 많이 한다는 거야. 뒤로 미루지 막 땡겨서 하는 경우는 많이 없잖아. 그지? 물론 있긴 있겠지만 드물지. 그러니까 드물면 그거에 따라서 표현도 좀 약해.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쓰는 표현이 발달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래서 네, 이쪽은 굉장히 좀 풍부한데 이쪽은 그렇게 막 물론 이거를 할 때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뭐 can we do it earlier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만약에 부사로 들어가면은 네, earlier가 될 수 있고 이거는 later가 될 수 있겠지. 그지? 나중에가 되겠지. 그럼 여러분 이거와 이것도 한번 생각해봐. later가 좀 더 익숙하지. 많이 쓰잖아. 그지? 이거보다는. 그죠? 근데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긴 하지만 이게 더 익숙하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다 사람도 똑같아. 연기도 하고 또 change도 하고 땡기지 않더라고. 그러니까 너희들도 나랑 막 이렇게 뭐 빌드업 스케줄 잡다 보면은 땡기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그냥 연기를 많이 하죠. 예, 그죠? 그래서 인터뷰도 연기다, 결국엔. 연기를 조심해야 되고요. 그건 smoke고, 저 연기는 예, 퍼포먼스가 되겠고, 적응이 이제 좀 돼가고 있는, 고마워. 이렇게 그래도 한두 명이라도 웃어줘서 내가 계속해. 그래서 나머지 애들은 얼굴 딱, 야, 너희들 너무 이렇게 냉정한 거 아니야? 오케이? 네, 고맙다.